케이사르랑 바운트루 바스티안도 있네요. 이건 도저히 더빙이 불가능한데 한번 도전해볼게요.
전쟁이 시작될 것 같군. 우리는 준비되었다.
유리앙 가자. 스토리 보러 갑니다. 이곳까지 오는데 많은 일들이 있었다. 내가 지나온 여정들이 하나씩 선명하게 떠오른다. 나의 여정은 트루아에서부터 시작해 이곳에 도달했고 마침내 멀게만 느껴졌던 이 순간을 마주하게 되었다. 이제는 시작할 시간이다. 카제로스에게 잡혀있던 아만을 구출하고 아크를 사용해 카제로스로부터 아크라시아를 구하는 마지막 여정을! 근데 진짜 구할 수 있을까? 솔직히 잘 모르겠어. 병사들 사이에서 미스틱이 나를 바라보고 있다. 여기 미스틱도 하긴 이제 우리 친구긴 하지, 미스틱도. 오, 아자키에 TN도 있네. 여기 칼스도 있네요. 진짜 여기 NPC 다 모였는데? 여기 있는 NPC 다 죽으면은 아크라시아 진짜 멸망하겠는데? 실리안 니나브다! 와! 니나브! 너무 오랜만이야!
에버그레이스가 미스틱을 보내왔어.
아, 기억났다. 우리 산막 깨면은 갑자기 컷신 나오잖아요. 산막 딱 끼고 나면 컷신 나오는 게.
내가 구하러 왔다.
그러면서 에버그레이스가 와가지고 도와주겠다고 막 그랬잖아.
내게 전할 이야기가 있다고 하던데 에버그레스의 부름을 받은 샨디와 카단 역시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 함께 작전을 수립할 이들을 데리고 에버그레스를 만나기 위해 떠났어. 에버그레스는 이곳에서 그리 멀지 않은 봉우리에 있어. 아마 자세한 내용은 그곳에 도착하면 들을 수 있을 거야.
근데 실리안은 뭐라 말이 없다? 대사가 없는데? 그냥 여기서 이렇게 왔을 때 자네 왔는가? 이거밖에 안 했던 것 같아. 아직 뭐 나올 때가 아닌가? 실리안의 아빠가 루테란인데요. 그런 내용은 안 나오나 봐. 케이사르랑 바운트루 바스티안도 있네요.
다행히 목표한 수준까지는 연합군이 집결을 완료한 상태다.
감사관, 너를 돕는 것에 있어 부족함은 없을 것이다. 그러니 우리를 믿고 네가 하고 싶은 것을 하도록. 여기 있는 우리 모두가 그대를 도울 것이다 말이다.
이건 도저히 더빙이 불가능한데 한번 도전해볼게요.
전쟁이 시작될 것 같군. 우리는 준비되었다. 자네는 우리의 모두의 영웅. 모든 음아루가 자네를 최선을 다해 도울 것이다.
바운트루는 좀 힘든데 이거. <laughs> 혹시 위험해지더라도 걱정은 하지 마라. 내가 아우님을 구하기 위해 적진 한가운데도 얼마든지 뛰어들 테니 말이야. <laughs> 뭐야?
미스틱이 널 에버그레이스에게 데려다 줄 거야.
에버그레이스 만나러 가요?
계승자여, 때가 되었다.
이야. 자, 에버그레이스 더빙 합니다.
악마들과 혼돈의 가디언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으니 즉시 그에 대비해야 할 것이다.
아크라시아의 멸망을 막기 위해서라면 나는 무엇이든 할 것이다. 설령 그것이 나 자신의 희생일지라도 모두 너와 이 아크라시아를 위해 기꺼이 희생할 것이다. 카단은 이야기를 하다 하늘을 바라보았다. 저건
눈부셔. 뭐예요? 포탈?
주시자의 빛이로군요.
주시자의 빛? 치면은 베아트리스?
주시자가 너를 찾는구나.
뭐야? 이게 NPC 오늘 다 만나는데?
주시자가 부르는 것엔 이유가 있을 터. 다녀오거라.
주시자를 만난 이후 혹여나 선택의 순간이 네게 찾아온다면 그 선택의 결과가 무엇이 되었든 결코 후회하지 말거라. 네 선택이 곧 우리의 선택이니. 너무 부담스러운데? 아니 눈부셔. 나왔어! 베아트리스! 어딨어?
이제 우리에게 허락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 뭐?
별의 운명이 기울고 있습니다.
진짜요? 우와, 하늘에서 보면 이런 느낌인가 봐요. 와, 장난 아닌데요? 그냥 다 그냥 시커먼데요? 저거는 페트라니아 아니에요? 거의 그냥 부닥치겠는데 생각해보면 이상한 것이 사실이다. 아마는 내게 자신이 열쇠의 아크라고 밝혔고 그때 이곳에는 아크가 모두 모여 있었다. 어째서 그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던 것일까? 아만이 이곳에 나와 함께 있었다면 함께 이유에 대해 고민했을 텐데 아만은 괜찮은 것일까? 아만의 상태를 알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아만의 감정이 느껴진대. 헉!
에? 에? 아주 슬프고 고통스러운 감정이 느껴져.
공명하는 거야? 아만하고?
아!
아만이야! 헉! 괜찮은 걸까?
불쌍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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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왜? 에? 뭐예요? 우와. <gasps> 에? 이상한데 뭔가? 빗줄기가 왜 일그러지죠? 뭐예요? 헉! 이거는 설마 힘이 이제 소진되는 거라면은 아만이 죽는 거예요? 뭔가 뭐지? 이거? 와, 난 너무 소름 돋아. <laughs> 와, 소름 돋아. 뭔 일이 일어나고 있어? 여기 들어간다고? 여기 아만 있는 거야? 아만! 내가 가고 있어! 내 손을 잡아!
아만, 정신을 차리셔야 합니다.
정신 차려! 피치.
모험가님.
응.
지금이다!
내 가고 있어! 우리 함께! 저건 뭐죠? 카제로스 힘에서 빼냈어.
카제로스.
다행이다.
어? 뭐야? 가슴에서 빛이... 저게 무슨 빛이에요? 설마 또 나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어, 다시 돌아왔어. 뭐죠?
500년 전과 같은 기적은 더 이상 없다. 심연은 비로소 예언을 넘어서고 태초의 빛이 새로운 세계를 비출 것이니 대적자여, 질서를 묵도하라.
도대체 저런 애랑 어떻게 싸우라는 거야? <laughs> 진짜.
그래, 너무 쉽다 했구나.
우와. 우와.
오래전 저는 어머니 마지막을 지켜보며 다짐했습니다. 더 이상 고통받는 이들이 없었으면 좋겠다고. 제가 반드시 그렇게 만들겠다고 말입니다. 제 자책 따위는 지금에 와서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겠지요. 모험가님, 아크의 전설에 관해 이야기 나누고 카제로스의 부활을 우려했던 그때 우리가 마침내 이곳에 함께 도달을 하였습니다. 이곳이 우리가 함께 써내려온 여정의 마지막입니다. 열쇠 아크는 아크의 계승자를 위하여 예비된 것, 카제로스로부터 다시 되찾겠습니다. 가시죠 함께. 거대한 운명의 궤적, 그 끝이 향하는 곳으로.
<gasps> What? What? 보상 엄청 좋은데요? 오, 바로 강화하러 갈 수 있겠는데? 요. 나 여기 가운데 있는 짓 쓴 거지? 우와, 진짜 멋있다. 님들 이것 봐요. 대박이죠. 우리 카제로스 잡을 수 있을까? 선발대 분들 화이팅입니다. 일단 사막 카드 깨고 생각해볼게요. <laughs> 저걸 어떻게 잡아? <laughs> 무서워. <laughs> 벌써 영상이 끝났어? 다른 영상도 보고 갈래?